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9월 첫 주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들 살펴볼게요. 9월 1일 월요일부터 9월 7일 일요일까지 한 주간 할인하고요. 제휴 삼성카드 할인 상품입니다. 국산 고등어 필렛 1.2kg 1,500원 할인, 멕시칸 윙봉은 2,000원 할인이고요. 바로 먹는 후숙 아보카드 한 팩에 6개에서 8개 2,000원 할인, 호주산 냉장 꽃갈비살 7,000원 할인, 리테일팩은 6,000원 할인이고요. 미국산 냉장 초이스 살치살 7,000원 할인, 리테일팩은 6,000원 할인입니다. 무농약 버터헤드 lettuce 한 팩에 3개 1,000원 할인, 베대감 루피니빈 2kg 2,000원 할인, 돈시몬 착즙 주스 토마토 2리터 2개 2,000원 할인이고요. 프렌치 토스트 햄 야채 에그는 2,000원 할인 6개 들었습니다. 올반 열무김치 1kg 2개 2,500원 할인이고요. 티아시아 랍스터 푸파퐁 커리는 170g짜리 5개 구성으로 2,000원 할인, 본고장 들깨 들기름 비빔막국수 3개 2,500원 할인, 사조 살코기 참치와 고추참치 150g짜리 4개씩으로 3,000원 할인입니다. 하리보 뉴해피 그레이프 1kg 1,200원 할인이고요. 콜레올로지 컷 라이트는 60정에 2,000원 할인, 주 프리미엄 오렌지 착즙 주스 200ml짜리 24개 구성으로 4,000원 할인, 식물나라 페이스바디 저자극 선크림 150ml짜리 2개 10,000원 할인이고요. 티스탠다드 젠틀브리즈 물티슈 70매짜리 8개는 1,500원 할인, 다우니 실내건조 액체세제 2리터 2병 6,000원 할인, 티스탠다드 스태커블 비스프리 8조 밀폐용기 5,000원 할인입니다. 모션 데스크는 10,000원 할인이고요. 사이즈는 1200에 600 그리고 730mm에서 1180mm까지 해당되고요. 엘로 2단 스탠옥 찜기 세트 5,000원 할인입니다. 리복 남성 프라임 서브 스니커즈는 각각 7,000원 할인이고요. 챔피언 남성 맨투맨 조거 팬츠는 각각 15% 할인, 반려견 간식인 치킨 화이트껌 1kg는 2,000원 할인입니다. 제휴 삼성카드로 결제하셔야 할인받으실 수 있는 상품들이었고요. 신상품으로 2개 결제하시면 10% 할인, 3개 이상 결제하면 20% 할인 받으실 수 있는 할인 제품들입니다. 삼성카드로 결제하셔야 하고요. 해당 상품을 3만원 이상 전액 결제하시면 T스탬프도 발급해드립니다. 이마트 앱에서 T스탬프 2번 완성하시면 고레이 장바구니 교환권 증정해드리고요. 트레이더스 클럽 회원이시라면 트래픽 상품을 구매했을 때 캐시 추가 적립 최대 300원까지 적립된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J백설 오리엔탈 드레싱 595g짜리 2병 9,980원이고요. 캐시는 추가 적립 200원, 고들빼기 낙지젓갈 700g 12,480원으로 캐시 300원 추가 적립, 토핑 믹스넛 780g 14,980원에 트레이더스 캐시 300원 추가 적립이고요. 렌틸콩 3.5kg 1,980원에 캐시는 300원 추가 적립. 바나나 무가당 우유 240ml짜리 10개 구성으로 1,280원에 캐시 300원 추가 적립입니다. 설탕 대신 스테비아 골드 1.8kg는 13,480원, 캐시 300원 추가 적립되겠고요. 숯불 오리지널 닭꼬치는 18,980원에 추가 적립 300원, 시티델리 피타브레드 포켓샌드 불고기는 5개 15,980원, 캐시 추가 적립은 300원입니다. 그레인보우 올리브앤 병아리콩 200g짜리 4개 구성으로 19,480원에 트레이더스 캐시 300원 추가 적립이고요. S&B 베지터블 카레 중간 매운맛으로 210g짜리 10개입니다. 18,980원에 트레이더스 캐시 300원 추가 적립. 조야 본격 매실 하이볼 350ml짜리 6캔 15,980원, 트레이더스 캐시 300원 추가 적립이고요. 카라멜 크런치 sea salt 쿠키는 12,980원, 트레이더스 캐시 300원 추가 적립. 오렌지와 딸기 블루베리 맛 3종 들어있는 스머커스 잼 18,980원에 트레이더스 캐시 300원 추가 적립. 에코두 욕실용 세정제 용기는 500ml 그리고 리필 1리터 포함으로 17,980원, 캐시는 300원 추가 적립입니다. 과일 자수 셔닐 담요 130에 180cm 크기로 3종 22,980원 되겠고요. 트레이더스 캐시 추가 적립 300원입니다. 여기까지 이번 주 이마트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들 살펴봤고요. 한 주간도 알뜰 장보기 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알뜰 구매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